그래서 저는 우리 삼육사공 지구가 회원님들 위해서는 많이 봉사하지 말고 조금만 더 저 사람 데리고 내가 커피 한 잔 조금 내는, 금년 테마이 Connect the World입니다. 오죽 닷컴은 이 세계를 연결하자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강남에 있는 사람 만날 때 그냥 커피 한 잔 이렇게 대접하고 큰 부담을 주지 않고 또 만나면 웃고 이렇게. 그래서 자기를 생각하고 또 옆에 만난 사람을 너무 깊게 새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hello 이렇게 정도에서 조금만 더 베풀어라는 게 이천이십 년 사 년 지혜입니다.
흰쥐니까 생쥐처럼 살지 말고 흰쥐처럼 살자. 흰쥐는 따사로운 겉모습도 있고 온화한 그러한 쥐, 쥐가 귀여운 쥐예요. 그러니까 삼육사공 지구에 좋은 일도 많이 있을 겁니다.
하면 된다, 할, 할 수 있다 하는 정신을 가지고 어, 필연적으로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는 한 해가 됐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입니다.
이렇게 밝아오는 새해에 아, 이렇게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이렇게 나름 겪어보니까 이렇게 건강하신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표창패 서울 강동 로타리클럽 이원구 국제 로타리가 추구하는 테마 세계를 연결하는 로타리의 성공적인 실현을 위해 로타리 재단의 전 회원이 일회에 동참하여 이천이십 년 일월 사일 국제로타리 삼육사공 지구 총재 신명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지역 대표 금산 김승기입니다. 아, 저희 사지역 클럽에서 신년 아, 하례를 뭐 조초로나마 준비하였습니다. 각 회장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 코리아 로타리 클럽 회장 장천 나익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신입회원 열심히 영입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좋은 클럽, 더 명문대 클럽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새남산 로타리 클럽 회장하고 있는 방촌 이호재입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 어, 정말 건강하셔서 로타리 생활 오래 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 로타리 클럽의 사십삼 대 회장 이태하입니다. 더욱더 앞으로도 빛나고 또 아주 훌륭한 클럽으로 갈 수 있도록 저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 지아이에이 로타리 클럽 삼 기 회장 박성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기 회장을 맡게 된 김대훈입니다.
저희 지아이에이 로타리 클럽은 Global Impact Assembly라는 클럽으로 해서 어, 해외에서 유학을 하다 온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모여서 어, 봉사활동을 이루는 그런 어, 클럽입니다. 제 임기가 끝날 때쯤에는 아마 오십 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계속 달려오고 있었는데요. 봉사활동 한 번, 그리고 액티비티 최소 한 번으로 해서 저희 어, 임원들끼리 그리고 저희 회원들끼리 이렇게 좀 친목을 다루는 그런 행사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 아시는 분들 중에서 해외에서 유학을 했다가 어, 한국에서 정착한 사람들이 있다면은 저희 아우나에게 어, 연락을 주시면은 어, 정회원 가입을 하는 걸로 어, 하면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국제 로타리 클럽의 고향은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로타리 클럽은 천구백오 년도에 미국 시카고에서 폴 해리스와 폴 해리스와 친구들이 시작하였습니다. 그 후 천구백십 년 미국의 다른 주요 도시로 확대되었는데요. 정, 해리스는 전국 연합회를 결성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서 기존 열여섯 개 클럽과 함께 지금의 국제 로타리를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박수연 홍보대사입니다. 여기에 전 오늘 행, 어, 판매되는 모든 수익은 어, 어, 로타리 클럽에 전에 불이웃돕기에 쓰여질 예정이니까 여러분이 오늘 이천이십 년에 오늘 시작을 알리는 새해에 좋은 뜻깊은 행사에 같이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도규 작가님의 작품은요, 어, 보면 볼수록 그 깊이와, 어, 내적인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작품의 깊이는 보는 이로 하여금 많은 감탄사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백만 원 손 들어주세요. 많이, 어, 아니, 이백만 원, 이백삼십, 이백만 원 시작인데 이백삼십 부르셨습니다. 그 다음 이백사십만 원. 다음으로 그 오늘 전시하는 우연아 작가의 작품 경매가 있겠습니다. 육십만 원에 그러면 낙찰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걸 백만 원까지 한 분이 계속하기 때문에 백만 원에 그러면 낙찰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어, 로타리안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에 나가실 때 정말 좋은 작품들 십오만 원에 시작해서 있으니까 하나씩 좀 아이들 방에나 또 집에 거실이나, 어, 걸어주셔서 정말 이 이천이십 년을 좀 행복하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좀 저희도 좀 정신적으로 좀 풍부해지고 또 이렇게 이 유명한 분들의 이 작품은 이게 상당히 돈이 됩니다. 마친 다음에는 꼭 한 점씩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